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헝다 파산으로 우리나라 타격 클 것 같은데 금융위기 오나요? 일단은요, 기사부터 하나 봅시다. 홍콩 법원 중부동산 위기 촉발 헝다에 대해 청산명령 내렸다. 부채만 444조 원. 그래서 헝다 그룹에 결국 청산을 명령했다. 그래서 채권자들의 청원을 승인했고 곤두박질 쳤고 거래는 중단했다. 근데 헝다 파산 이야기는 언제부터 나왔어요? 2021년 말 역외 채권에 대해서 돈을 갚지 못해 불안감을 키운다. 개소리고 2019년부터 나왔어요. 그때 연쇄 디폴트 이야기 나오면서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2022년 한 해 동안 108조 원의 손실을 보고 어디서 파산 신청했어요? 원래? 미국 가서 파산 신청했죠? 왜냐면은 중국에서 파산 신청하면 채권자들이 다 뜯어먹으니까 미국 가서 한 거야. 그런 거고요. 결국에는 헝다 파산이 됐다. 어차피 이거는 이미 파산 이야기는 계속 나왔던 거고 이제 청산까지 나온 거다. 그래서 그러면은 여기서 물어보시는 게 헝다 파산으로 우리나라가 타격을 얼마나 받을 것이냐, 또 하나는 헝다 파산으로 금융위기가 올 것이냐, 이 두 가지를 보시면 되는데요. 후자였던 헝다 파산으로 금융위기 온다, 요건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요, 헝다 파산 안 해도 금융위기 옵니다, 우리나라. 왜냐면 중국이 지금 경제가 무너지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미국이랑 척증 뭐. 원래 미국은 G2를 가만두지 않아요. 일본이 어떻게 무너졌고 독일이 어떻게 무너졌고 러시아가 어떻게 무너졌는지를 보시면 답이 나온다. 그렇지만 뭐 여러 가지 심층적인 이유 말고 가장 표면적인 이유는 부동산 붕괴죠. 그럼 이 부동산 붕괴가 왜 일어났냐? 중국 현실을 보면은 중국이 지금 어떤 현실을 걷고 있냐면요, 부동산 투기 열풍이 불고 나서 부동산 폭등하죠. 이게 건설사 투기를 유도를 하죠. 그러면서 집값 거품이 심화되면서 살 수 있는 여력, 즉 수요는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플러스로 똑같이 둥지를 못 구하니까 출산율이 급락합니다. 근데 이 건설사든 부동산이든 이거 다 뭘로 만들어낸 거예요? 이 거품들은 부채로 만들어냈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부채 부실이 터지기 시작하니까 붕괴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오래가는 이유가요, 중국 이야기니까 중국의 삼국지를 보면요, 동탁이라고 있는데 얘가 워낙 많이 헤쳐먹어가지고 살이 지룩지룩 쪘어. 근데 얘가 역적이라고 주살당했죠. 여기 배꼽에다가 불을 붙였는데 배에 얼마나 기름이 많이 껴있었으면은 이게 3일 동안 탔대요. 저기서 알아둬야 될 건 뭐예요?
배에 기름이 많이 끼면요, 그 기름이 다 탈 때까지 불은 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지금 부동산 폭락이란 불이 붙었는데 워낙 부동산 거품이라는 기름이 배에 많이 끼니까 계속 타고 있는 거예요. 기름이 다 소진될 때까지. 이게 중국의 현실이다. 근데 어느 나라의 현실이랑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딱 우리나라 현실이랑 거의 들어갔죠. 어느 나라가 중국 같냐? 요거죠. 왜냐면은 일본은 중국 같다고 할 수가 없는 게 중국이 일본 같은 거예요. 왜냐면 일본이 부동산 거품 붕괴의 선구자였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금 과거 일본이나 지금 중국이 똑같이 따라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PF 구조가 어떻다고 그랬어요? PF 구조가 지금 5에서 10% 가지고 사업 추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000세대짜리 사업이에요. 분양가 한 10억으로 책정을 했어. 그러면 1조 정도의 자금이 필요한데 여기 내 돈 한 500억 넣고 시작하는 거예요. 500억 가지고 1조짜리 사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무너지면 작살 나는 거지. 이런 사업체들이 태반이죠. 근데 지금 중국, 뭐 일본 이야기도 하셨지만 지금 중국의 붕괴 그리고 우리나라의 붕괴는요, 일본도 일본인데 과거 미국 글로벌 금융위기 때를 보셔야 돼요. 미국 글로벌 금융위기 때 어떤 상황이 벌어졌냐? 집값 계속 올라가요? 그러니까 수요자 대출 오케이. 그 다음에 건설사 건설을 해준다. 건설업 대출도 오케이. 어차피 손실 안 나니까. 집값 계속 올라갈 거니까. 그러면 또 하고 또 하고, 은행에 돈이 없네? 그러면은 요걸 묶어가지고 증권 발행해서 또 돈을 만들어서 또 해야지. 이게 MBS 증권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대출 내줘서 가격 올라가면은 그만큼 회수가 잘 되니까, 아, 돈을 더 빌려주고 싶은데, 아, 그러면 사람들 증권 만들어가지고 자금 뿌려가지고 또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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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고 하는 거죠. 갑자기 불리니까 삑사리 났어. 그러다 무너진 게 글로벌 금융위기예요. 근데 우리나라가 똑같은 상황이다. 왜? 부동산 무조건 돈 되니까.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아, 이때 그 글로벌 금융위기 터질 때 부동산 광풍이 불었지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했어요? 우리나라는 닷컴버블 터진 이후 부동산에 미쳤다 사람들이. 그런 거고. 지금 딱 좋은 말씀 해주셨네. 일본이 버블 터지기 직전에 뭐 했어요? 경제성 안 나온 곳에 다리 짓고 건물 짓고 했죠. GTX 왜 짓겠어요? 이거 SOC 사업이잖아요. 건설사 붕괴 막으려고 SOC 사업 추진하는 거예요. 근데 정부가 돈이 없으니까 143조 중에서 75조를 민간이 마련해줘서 GTX 추진해라. 우리나라 부동산에 미친 나라니까. 지금 이게 현실이다. 근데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다행인 점은 뭐냐면요, 미국 같은 경우는 진짜 1금융권이라고 말하는 리먼 브라더스 은행, 베어스턴스 은행 이런 데도 부동산에 미친 듯이 투자를 했다면, 왜냐면 미국 같은 경우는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1금융권에서는 부동산 투자라기보다는 뭐 PF 투자 뭐 이런 것도 뭐 하긴 했겠지만 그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대출 빌려주고 예대 수익 올리고 대출 빌려주고 예대 수익 올리고, 이게 그나마 다행인 점인데 문제는 2금융권. 그래서 저희가 계속 2금융권 경고를 하고 있는 게 뭐냐면요, 저축은행 같은 경우가 그나마 제일 양호한데도 위험하죠. 저축은행은 그래도 PF 자기자본 20%는 봅니다. 왜냐면 2011년에 터졌으니까. 근데 새마을 혹은 뭐 신협, 원협 해가지고 하는 상호금융들 이런 데는 5에서 10%만 가지고 있는데도 마구 빌려줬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1억짜리를 얻는데 내 돈 500만 원 들어갔어요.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500만 원 정도는 포기할 수 있죠. 근데 2천만 원이 들어갔어. 그러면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도 포기가 잘 안 되죠. 그런 거라서 자기 자본 적으면요, 터질 것들 어마어마하다는 소리예요. 중국의 헝다 파산 때문에 우리나라 금융위기가 오는 게 아니라 중국의 헝다 파산 같은 사태가 우리나라에도 터질 것이기 때문에 금융위기가 온다는 소리예요. 이금융권이 워낙 그 부담을 많이 짊어지고 있고, 이 상황에서 정부에서 지금 PF가 도저히 감당이 안 되니까 무슨 이야기를 했어요? 물론 표 떨어질까봐 한 이야기일 수도 있겠죠. 근데 PF 부실 태영건설에 대해서 이미지가 워낙 안 좋았잖아요. 잡을 거면 진작에 태영건설 터지기 전에 잡았어야지. 근데 태영건설 터지고 나서 정부가 좀 도와줄까 하고 간봤는데 국민 여론이 워낙 안 좋아. 그러니까 안 도와준다. 선 긋고 그 다음에 PF 지금 부실 정리하겠다. 이 이야기가 왜 나왔겠냐. 다 지지도 때문 아니에요? 민주당이 했든 국민의힘이 했든 마찬가지일 거예요. 간보고 하는 거지. 실거주 유예도 아마 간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인 거고. 두 번째로는 헝다 파산으로 우리나라의 타격이 클 것 같냐? 당연하죠, 이건. 그래서 옛날에는 한, 미 동조화가 심했다면 요즘에는 한, 중 동조화가 심하다고 하죠. 그 이유는 뭐냐면요, 한미 동조화보다 한중 동조화가 더 세진 게 아니라 한국은 원래 미국이랑 중국이랑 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나라예요. K스탯이라는 사이트인데요. 국가 수출입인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위에다가 중국, 미국 올려놓은 이유가요, 중국 다음이 미국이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나라가 무역 수지 1국이 중국이야. 2위가 미국이고. 근데 보통 왜 한미 동조화가 잘 되느냐? 미국이 세계적으로 뭐 하나 딱 하면은 이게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받으니까 중국이나 다른 나라들 다 똑같이 영향을 받으니까 그게 한미 동조화가 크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은 중국이 그냥 미국이랑 무역전쟁하고 그러면서 막 박살이 났어요. 경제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중국의 수출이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동조화가 확 높아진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해요. 지금 뭐 N 투자하시는 분들 원 환율이 올랐어. N 투자해도 돈 벌었다. 근데 원 N 환율을 볼 게 아니라요. N달러 환율이랑 원달러 환율을 보면은 N달러 환율도 엔화 가치가 떨어졌는데 원달러 환율에서 원화 가치가 더 많이 떨어져서 그런 거예요. 근데 중국이 지금 쉽사리 살아날 상황이냐? 중국이 그렇게 쉽사리 살아날 상황은 아니다. 우리나라 근데 중국에 대한 대외 무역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다. 그런데 문제는 헝다가 터진 게 아니라 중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뭐 관치금융 이야기 저희가 하고는 있긴 하지만 중국이랑 비교도 안 돼요. 중국이랑 비교하면 잽도 안 된다, 솔직히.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정부를 토대로 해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은 곳들이 굉장히 많고 그런 곳들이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디폴트가 일어나게 되면은 연쇄 디폴트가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그래서 예전부터 중국의 연쇄 디폴트에 대해서는 저희가 2019년부터 계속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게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유동성이 시장에 확 들어오니까 전 세계적으로 늦춰졌을 뿐인 거고, 이 위기가 진짜 경제 위기인지 코로나 위기인지 헷갈리니까 사람들도 막 자금 퍼다붓고 했는데 경제 위기가 있는 상황에서 코로나 위기 때문에 그게 아 코로나 때문에 이렇구나 라고 하면서 근데 돈은 많이 풀렸으니까 오르겠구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다가 다 무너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중국 경제는 헝다 터지고 나서 중국의 핵심적인 부동산 상황이 좋지 않은데 헝다가 중국 부동산 그룹 중에 2등이었죠. 2등이라면 거기가 무너지게 되면 부동산 업계에 굉장히 크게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중국이 우리나라보다 지금 선제적으로 나오고 있는 게 부동산 업체들에서 자회사 정리하고 자금 마련해가지고 그거 메꾸고 있었어요. 우리나라 지금 딱 중국 비스무리하게 따라가고 있는데 중국은 그게 길게 걸렸지만 우리나라는 디플레이션이 안 오고 물가 인플레이션이 왔기 때문에 금리 인상까지 영향을 같이 받은 거다. 요 와중에 채권 PF 금리 올라가게 레고랜드 사태 터지고 거기다 분양가 거품 워낙 심하니까 대출도 안 받는 거죠. 그나마 우리나라가 중국보다 더 버틸 수 있었던 거는 중국은 인테리어 안 하고 지어요. 우리나라 인테리어 다 한 채로 짓죠. 그러니까 인테리어 안 하고 지으니까 임대수요도 잘 안 들어오고 중국 같은 경우는 그게 되지만 우리나라는 그래도 신축이고 뭐 인테리어 되어 있고 그게 어느 정도 좀 더 버텼던 거지만 지금은 이제 분양시장 보면은 못 버틴다는 게 보인다. 이런 것도 보시면 답은 다 나오죠. 중국의 경제 문제는 우리나라 경기 침체를 길게 할 것이다. 지금 내수는 전혀 안 살아나고 있고 수출 기업을 위주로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데 그래도 그 수출 기업들이 살아나는데 굉장히 큰 장애물이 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 헝다 파산으로 금융위기가 오는 것보다는 헝다 파산처럼 부동산 업계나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가 중국과 굉장히 유사한 부분, 과거 글로벌 금융위기 때 미국이나 과거 버블 때 일본이랑 굉장히 유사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같은 형식으로 왜 유사한 부분이 많을 수밖에 없냐면요. 그래서 위기가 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랑 관련 없이 이금융권 위기는 당연히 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